안녕하세요. 저는 미용업을 하면서 정말 많은 일들을 겪었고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미용실을 운영하며 겪었던 10가지 고충과 그것을 극복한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시련, 자본 부족. 처음 미용실을 창업할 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자본이었어요. 시설을 갖추고 제품을 들이고 인테리어까지 하려니 자금이 턱없이 부족했죠. 하지만 저는 무리하게 대출을 받기보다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시작하고 고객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집중했어요. 결국 입소문이 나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이 늘어났죠. 고객 부족과 홍보 문제
처음엔 손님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SNS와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고객들에게 스타일링 팁을 공유하고 직접 시술한 전후 사진을 올리면서 신뢰를 쌓아갔어요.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죠. 직원과의 갈등, 미용실 운영하면서 직원과의 갈등이 가장 힘들었어요. 스타일링에 대한 의견 차이나 고객 응대 방식의 차이로 갈등이 생기곤 했죠. 하지만 저는 직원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은 단단한 팀워크를 유지하고 있어요. 고객 컴플레인 대응. 어떤 직업이든 컴플레인은 피할 수 없죠. 한 번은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이 나오지 않았다며 화를 내셨던 적이 있어요. 그때 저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끝까지 고객님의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하려 했어요. 그분은 결국 단골이 되셨고 저도 고객 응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배웠어요. 체력적 한계. 미용업은 서서 일하는 시간이 길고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직업이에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 보니 허리와 손목 통증이 심했죠. 그래서 저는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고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기로 했어요. 건강해야 꾸준히 일할 수 있으니까요. 트렌드 변화에 대한 부담. 미용업계는 빠르게 변화하는 업종이라 새로운 트렌드를 따라가야 해요. 한때는 기술이 정체된 느낌이 들었지만 저는 교육을 꾸준히 받으며 트렌드를 연구했어요. 결과적으로 더 많은 고객들이 최신 스타일을 위해 찾아오게 되었죠. 가격 경쟁과 저가 미용실의 등장. 주변에 저가 미용실이 생기면서 가격 경쟁이 심해졌어요. 하지만 저는 단순히 가격을 낮추기보다 차별화된 서비스로 승부를 걸었어요. 복구펌과 리프팅펌 같은 전문적인 시술을 통해 경쟁력을 키웠죠. 코로나 팬데믹, 코로나가 터졌을 때 정말 많은 미용실이 문을 닫았어요. 저도 위기를 겪었지만 방역을 철저히 하고 고객들이 안심하고 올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온라인 컨설팅을 진행하며 새로운 돌파구를 찾았죠. 인적인 슬럼프. 한때는 일에 대한 회의감이 들었어요. 계속해서 노력해도 만족스럽지 않았고 번아웃이 왔죠. 하지만 저는 고객들이 변신하는 모습을 보며 다시 힘을 얻었어요. 그리고 초심을 되찾기 위해 여행을 다녀오며 재충전했죠. 유튜브 도전과 성장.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너무 어렵고 부담스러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유튜브 쇼츠를 통해 더 많은 고객과 소통하고 수익도 창출할 수 있게 되었어요. 꾸준함이 답이라는 걸 배웠죠. 미용업을 하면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모든 순간이 저를 성장시켰습니다. 혹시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